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토샵에서 왜곡 필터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필터, 왜곡을 선택합니다. 하위 아홉 개의 필터 중 구형화, 극좌표, 기울임, 돌리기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먼저 구형화를 선택합니다. 이미지를 구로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. 양 조절을 통해 구의 크기를 조정합니다. 왜곡, 극좌표를 선택합니다. 이미지를 직교좌표와 극좌표 기준으로 회전하여 변형할 수 있습니다. 왜곡, 기울임을 선택합니다. 곡선을 따라 임의의 점을 드래그하여 왜곡을 조정할 수 있으며 곡선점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왜곡, 돌리기를 선택합니다. 슬라이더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이미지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. 각도 조정을 통해 이미지를 왼쪽 혹은 오른쪽으로 회전할 수 있습니다. 이로써 왜곡 필터를 통해 손쉽게 이미지를 왜곡해보세요. 이번 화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저희와 함께 포토샵을 정복해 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.